하신 것처럼 중앙선관위에 대한 어떠한 사법적 통제나 사법적 심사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담화문에 나오는 것처럼 서버에 대한 국정원의 감사, 감사원의 감사 모두 거부했고요. 국정원에서 그 보안 점검을 하자고 했을 때도 그 가상의 서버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실제 서버에 접근한 것이 아니라 그 담화에 나오는 말씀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로 국민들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 사무에 대한 감시나 통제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선거관리 조직과 법원 조직이 하나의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선거관리위원회의 행위에 대한 재판을 걸면, 재판행위를 하면 법원은 예외 없이 선거관리위원회 편을 듭니다. 심지어 선거 무효소송을 제기하더라도 투표지 보존을 위한 증거 보존조차 더 이상 받아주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직시해서 대통령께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민들의 감시 통제권을 회복하자, 그리고 그 유일한 수단은 비상계엄이다라고 판단하셨고 장관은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계엄법 8조 1항에 따르면 행정기관 및 사법기관은 계엄사령부의 통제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헌법에 표시되어 있는 기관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행위의 속성상 행정업무, 선거관리 행정업무에 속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계엄사령부의 통제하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엄 선포 당일날 계엄군이 선관위에 들어간 것은 계엄법에 따른 정당한 직무 수행이었습니다. 지휘 감독권의 행사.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민의 감시 통제권을 다시 찾아보자 라는 간절한 소망을 갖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계엄사령부 산하 합동수사본부 수사활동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